아, 귀한 찬양을 해주신 우리 시온 찬양대 그리고 영광을 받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아, 한 일 년 육 개월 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네, 귀한 은혜가 우리 이 시간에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서신학을 왜 해요? 구약학을 전공했다고 말씀드리면 종종 목회자나 또 일부 교회 리더들이 비슷한 반응을 보입니다. 그럴 때면 저에게 잠깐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진리를 탐구하는 것이 신대원을 졸업하면 끝나는 것인가? 신대원을 졸업하고 목사가 되고 또 성경을 백독하면 진리라고 하는 것을 다 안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누구나 평생을 내가 믿고 있는 진리가 과연 그러한가 스스로 질문하며 씨름해야 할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설과 검증이라고 하는 것이 과학의 연구 방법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신앙은 끊임없는 자기 고민과 자기 부정에서 성장합니다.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무턱대고 믿는다고 믿음이 좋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무턱대고 믿으면 맹목적인 것이고 그것은 자기의 신앙이 아니라 자기 체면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삶의 질고를 겪으며 수없이 흔들리고 흔들리지만 다시 심겨질 때 견고해져서 열매도 맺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인정하지, 인정하고 싶지 않은 분들도 이 자리에 있겠지만 이 진리는 저도 알고 여러분도 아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농부가 밭에서 열심히 일하며 가꾼 그 농작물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의 세계 속에서 열매를 소망하며 현재를, 지금을, 이 순간을 견디어내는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희망과 함께 성장하고 성숙해집니다. 믿음이 성숙해지고 성장할 때 믿음은 인내의 수고라고 하는 영양분을 먹고 자랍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통해서 희망을 심겨주시고 고난 속에 있는 자에게 삶의 소망을 주시고 절망 속에서 빠져있는 자에게 길을 내시어 인도하시는 분, 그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무화과 나무는 농부의 수고에 믿음을 저버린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입니다.
이 무화과나무는 팔레스타인의 포도나무, 감람나무와 더불어 가장 많이 심겨지고 열매 맺는, 열매를 수확하는 나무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무화과나무는 무화과 농장에 심겨져서 관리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어쩌면 자신들의 전통 방식에 따라서 포도원에, 그것도 작은 곁다리 작물로 심겨져서 취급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었습니다. 포도원 귀퉁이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주인은 열매를 구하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열매를 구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 열매를 구할 수 없었을까요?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어쩌면 주인이 애당초 잘못 심었을 법한 나무에게 거름도 주며 돌보지 못한 주인의 책임이 있다 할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묘목 자체가 부실해서 아무리 좋은 거름을 주고 관리했음에도 열매를 맺을 수 없는 묘목일 수도 있습니다. 어찌 되었든 이 나무는 결실의 계절이 되었음에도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했습니다. 봄이 오면 싹을 틔우고 열매를 맺는 것이 생명의 당연한 이치입니다. 그런데 이 나무는 그렇지 못합니다. 마치 하나님이 주시는 희망의 복된 소식을 듣고도 반응하지 않는 사람들처럼, 듣고도 회개의 열매조차 맺지 못하는 유대인들처럼 나무는 열매를 맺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주인을 실망시켰습니다. 여러분, 기업은 이윤을 남겨야 합니다. 투자를 한 만큼 실속을 챙겨야 하는데 무화과 나무는 그렇지 못합니다. 그러하기에 당연히 베어버리는 것이 마땅합니다. 본문과 유사한 유대교 문헌이면서 위경인 아이카서는 다음, 아이카서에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습니다. 내 아들아, 너는 내게 길가에 서 있었던 종려나무와 같았다. 그런데 그 나무는 그 나무한테서 아무 열매도 따지 못했다. 내 주인이 와서 그것을 뽑아버리길 원했다. 그때 그 종려나무는 그에게 말했다. 그저 일 년만 더 제게 허락하소서. 그러면 제가 당신에게 카타민 샤프론 열매를 선사하겠습니다. 주인은 대답했다. 이 참담한 나무여, 내가 내 몫의 열매조차 맺지 못했는데 어떻게 다른 열매를 맺을 수 있겠는가? 나무는 더 이상 아무런 변명도 하지 못한 채 주인의 뜻에 따라 베어버림을 당하고 불살라집니다. 내일이면, 내일이나 내년을 기대할 수 없는 무화과 나무를 그렇게 처리하는 것이 사실은 맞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포도원지기는 다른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칠 절과 팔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과 팔 절입니다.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충분히 열매를 기대하고 찾아온 주인을 실망시킨 무화과나무에게 운명의 전환을 불러온 것은 다른 누구도 아닌 포도원지기의 개입이었습니다. 포도원지기는 주인에게 일 년짜리 조건부 계약을 제시하며 무화과나무의 처분을 유예시켜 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리고 조건부 계약으로 나무는 내년으로 생명이 이월된 채 벼랑 끝 죽음 앞에서 희망을 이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열매 맺지 못한 무화과 나무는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수없이 많은 교회와 성도들에게, 아직은 그 종말이 죽음이 미치지 못한 모든 사람들에게 시간이 내년으로 유보된 생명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벼랑 끝에서 희망을 살아가야 할 우리에게, 그리고 아직 유보된 시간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다음과 같이 세 가지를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리스도의 자비하심 속에서 시간은 다시라는 희망을 기대하도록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자비를 받은 대로 긍휼을 베풀어 생명이 희망을 갖는 삶을 살라라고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그 하나님의 경영은 시기 적절하고 적당하며 기묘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그리스도의 자비하심 속에서 시간은 다시라는 희망을 기대하도록 합니다. 우리 팔 절을 다시 보시면 포도원 지기인 예수님은 금년에도 그대로 놔둘 것을 요청합니다.
일 년이 유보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말은 작년에도 했을 법한 말이고 아마 어쩌면 내년에도 동일한 말이 반복되고 있을 것을 예상토록 합니다. 포도원지기는 일 년에 대해서 딱 일 년만 꼭 일 년이라고 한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이 일 년은 애누리 없는 그런 일 년이 아닙니다. 본문을 다시 살펴보면 이렇게 해석이 가능합니다. 당신은 그것을 금년에도 또한 그대로 버려두십시오. 당신은 그것을 작년에 했던 그대로 금년에도 또한 그것을 버려두십시오. 그리고 주인은 그 어떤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마 십 년 전에도 했을 그러한 말이고 우리가 살아갈 십 년 후에도 이 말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들려질 것입니다. 같은 말이 반복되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삶에 늘 이 말은 선포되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남겨진 일 년은 고정된 절대적 시간이 아니라 바로 상대적인 시간이라는 사실입니다. 시편 칠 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시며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이미 하나님은 심판하기 위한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심판을 예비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은 포도원지기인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인해서, 그리스도의 자비하심으로 인해서 유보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삼 절은 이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그리스도의 긍휼로 심판받을 생명이 희망을 갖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매년 갱신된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자비로 인해 생명을 얻어 갱신된 그리고 유보된 시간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면, 만약 너희가 회개의 열매를 맺어 긍휼을 입어 생명이 살아가고 있음을 이 시간 이 자리에서 고백한다면 너도 이웃에게 그 은혜를, 그 긍휼을, 그 자비를 베풀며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유보된 시간을 인정하고 이웃을 향해 자비를 베풀어 갈 때 생명은 다시 희망을 갖고 그리스도의 인도하심 속에서 순환되고 다시 유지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두 번째 기억될, 기억하셔야 될 것은 그리스도의 자비를 받은 대로 긍휼을 베풀며 생명이 희망을 갖도록 하는 삶을 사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자비를 받으셨습니다. 유보된 시간을 획득하셨습니다. 긍휼을 베푸십시오. 긍휼을 나누십시오. 그래서 또 다른 생명이 희망을 갖도록 하십시오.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살아갈 사람들의 생명이 버려지고 방치된 채, 어디에서 무슨 일을 만났는지 알지도 못한 채 사라지고 버려지고 불태워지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누가복음은, 누가복음은 당시 빌라도의 억압 속에서 죽어간 이방 갈릴리 사람들이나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 죽은 열여덟 명의 사람들이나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진노로 인해서 그렇게 비극적으로 죽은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릴리 사람이나 유대인이나 세상 사람이나 성도나 교회 안에 있는 우리나 밖에 있는 사람이나 생명은 동일합니다. 다르지 않습니다. 차이가 존재하지 않는 것이죠. 그러므로 신문 지면 조그마하게 그 이름조차 나오지 못해 죽어가는 그 사람들이나 신문 지면에 대문짝만하게 기록되어 죽어가는 사람들이나 그들이 하나님의 진노로 인해서 저주받아 죽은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유난히 부실해서 열매를 맺지 못해 마땅히 죽어야만 하는 무화과 나무와 같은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자비와 은총으로 삶이 유보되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비를 베풀 때 생명의 씨앗이 희망을 갖게 되고 자라게 되고 성장하게 됩니다. 저는 후원 광고에 유독 잘 넘어가는 편입니다. 어떤 후원 광고에 잘 넘어가냐면 티비 속에서 엔지오 단체가 후원 광고를 할 때인데, 특별히 넘어갈 때는 어린아이를 가지, 데리고 나오는 후원 광고에 잘 넘어갑니다. 왜냐하면 예전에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제가 네팔 선교를 갔던 적이 있습니다. 마지막 선교 일정을 마치고 선교팀과 선교사님과 제가 차를 타고 지나가는데 한 아이가 구걸을 하고 있었습니다. 눈에 봐도 동생과 형이었습니다. 형은 동생을 전봇대에 묶어둔 채 구걸을 하고 있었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동생이 길가에 나가 차에 치이는 것을 막기 위해서 묶어놓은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충격이었습니다. 저에게 딸이 다섯 살과 일곱 살 두 명이 있습니다.
저희 딸을 볼 때마다 그 네팔에 있는 아이가 생각나고, 또 문제는 티비를 볼 때 엔지오 단체에서 어린아이를 데리고 나오면 가슴이 점이 옵니다. 저도 모르게 버튼을 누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월말이 되면 마음이 힘듭니다. 왜 그랬을까? 내가 왜 눌렀을까? 하는, 소, 하는 생각도 들고, 또 이야기를 듣고 참 목사님 바보 같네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실 것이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말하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사건 이후에 저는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살아갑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복음의 씨앗이 뿌려진 채 거저하던 일 년짜리 시한부 인생을 살아갈 뿐입니다. 오늘 본문 다음에 등장하는 십팔 년 동안 사탄에 매임받은 채 방치되어 병을 앓았던 한 여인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 여인이 귀신 들렸다 외면하고, 또 그녀의 가족들도 외면했습니다. 이 여인이 안 해본 것이 있겠습니까? 십팔 년 동안 사람들을 피해 여기저기 쫓아다니며 쫓아다니던 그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다가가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생명을 얻도록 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열매가 무엇입니까? 긍휼로 얻은 생명의 열매를 나누어서 다시 또 다른 생명이 살아가도록 하는 것, 그것이 열매입니다. 바로 십팔 년이나 매여있던 여인을 긍휼의 마음으로 고쳐서 생명을 얻게 했던 예수님처럼 성도라 하면, 제자라 하면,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내가 예수쟁이라고 한다면 아무것도 모른 채 죽어가는 생명에게 자비의 마음, 긍휼의 마음을 전해 그에게 가서 살라고, 살아달라고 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너는 살 수 있다고, 절망하지 말라고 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우리가 맺어야 할 열매인 것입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이 맺어가야 할 열매인 것이죠. 예수님의 중보적 개입은 하나님의 은총을 유지시켜줄 뿐만 아니라 그것이 우리 성도들이 살아가는 생명의 길이요 방식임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 하나님은 무엇을 하고 계시는가? 우리가 이러한 일을 나누고 할 때마다 하나님은 무엇을 하고 계실까요?
하나님은 기묘한 일들을 행하시며 많은 백성을 구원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일을 감당하는 사람을 통해 열매도 풍성하게 맺히도록 할 것입니다. 농부는 곡식이 열매를 맺도록 끊임없이 수고와 헌신을 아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도 쉬지 않고 일을 하시며 열매 맺는 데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돌보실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을, 저와 여러분을 끝까지 돌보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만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수고는 마치 농부가 곡식을 다양하게 적당하게 경작하듯 자신의 백성을 인도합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이십팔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이십육 절과 이십구 절 말씀 함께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그의 하나님이 그에게 적당한 방법을 보이사 가르치셨음이며 이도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의 경영은 기묘하며 지혜는 광대하니라. 이는 그의 하나님이 그에게 적당한 방법을 보이사 가르치셨음이며 또한 그의 경영은 기묘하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으로 여러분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경영은 시기 적절하고 적당하며 기묘하다는 사실입니다. 적당한 방법을 보이사. 적당한 방법을 보이사란 말은 히브리어 원어를 번역하면 공평하게, 공정하게, 공의롭게, 올바르게를 의미합니다. 또한 경영이 기묘하다는 말은 하나님의 자신의 백성에게 기적 같은 일들을 행하시며 구원으로 생명으로 인도하신다는 말입니다. 즉, 하나님은 시기 적절하게 그 사람에게 공평하게 올바른 방법으로 가르치시고, 또 그리고 하나님은 때에 따라서 기적 같은 일들을 통해서 생명을 인도하시는 그러한 놀라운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이사야서에서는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기적을 기대하십니까? 신앙의 기적이 일어나기를 소망하십니까? 신앙의 기적 같은 일은 바로 열매 맺지 못했던 나의 인생에 싹이 나고 열매가 맺혀지는 데 있습니다. 열매를 맺을 뿐만 아니라 그 열매가 다른 생명에게 희망을 전하기까지 합니다. 그것이 바로 기적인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맺어가야 할, 그리고 소망해야 할 기적은 바로 이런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열매를 어떻게 맺어야 하나요? 제가 뭘 해야 할까요?
나는 잘 모른다고 뒤로 숨거나 또는 걱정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열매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 세계 속에서 그리스도의 사랑과 접촉되어 있을 때 하나님이 올바른 방법에 따라서 가르치며 열매를 맺어가다, 맺어가도록 한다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과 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이천십육 년 사월 십육일 제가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저는 주님의 교회에서 사역하면서 안수를 받았습니다. 그때 잠깐 기도원에 갈 일이 있었습니다. 기도원에 가는 길에 저를 잡아끄는 질문이 있어서 잠깐 차를 세우고 몇 자 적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스로에게 일기 같은 글을 썼습니다. 그래, 나에게 목사 안수 받기까지 몇 시간이 남지 않았다. 그래서 주님께 몇 가지 질문 좀 하고 가야겠다. 주님, 그런데 믿음은, 믿음의 삶은 무엇입니까? 주의 종으로 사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혹시 지금이라도 돌아가면 안 될까요? 그때 하필 왜 저였습니까? 저희 형도 있었는데 이제 어떻게 하실 작정입니까? 저를 어떻게 쓰시려고요? 그렇게 적어놓고서는 기도를 하고 내려오는데 특별한 하나님의 말씀은 없으셨지만 하나님께서 잘한 일들을 적겠노라 또 다짐하고 펜을 꺼내들어서 몇 자 적으려 하니 떠오르는 것이 없고 이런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페이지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내가 주로 하는 것이 하나님께 투정 부리는 거, 그거 외에 한 게 별로 없구나. 하나님의 순종하, 하나님께 순종한 후에 이끄시, 모든 것을 하나님이 이끄시는 것인데 나에게 남겨진 것은 몇 년 동안 도망 다닌 일, 그거밖에 없네? 그러고 모든 것이 후회로 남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특별히 많은 열매를 지금 당장 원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우리에게 많은 시간이 남아있다고도 말씀하지 않습니다. 단지 시간은 유한하고 그 열매는 알 수 없지만 그리스도의 안에 있으면 열매는 창조 질서 안에서 하나님의 기묘한 경영하심 속에서 적당한 때에 따라 열매를 맺어질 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에 아직 봄이 오지 못해서 겨울처럼 차갑고 준비되지 않았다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혹시 그리스도의 사랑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무엇인지 모른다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그냥 오고 갈 수도 있습니다. 혹은 하나님의 사랑이 이미 기억 저편에 있어서 복음의 씨앗이 뿌려지긴 뿌려졌지만 언제 뿌려졌는지 알지 못해서 아무런 감동도 그리고 인도하심도 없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한 가지, 그리스도를 믿고 그 안에 머물러 있으십시오. 하나님의 경영하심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그분을 신뢰하십시오. 왜냐하면 중보자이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마치 농부처럼 우리를 경작하며 인도하여 열매 맺도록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무화과란 김지하 시인의 시가 있습니다. 잠깐 한 소절을 낭독해드리면 이렇습니다. 이봐, 내게 꽃 시절이 없었어. 꽃 없이 바로 열매 맺히는 게, 열매 맺는 게 그게 무화과 아닌가? 어떤가? 친구는 손 뽑아 등 다스려주며 이것 봐, 열매 속에서 속꽃 피는 게 그게 무화과 아닌가? 무화과 나무는 김지하 시인이 통찰했듯이 무화과는 꽃이 없이 열매를 맺는 나무입니다. 외관상 화려한 꽃을 피우지는 않지만 속으로 꽃을 피우는, 속꽃을 피우는 나무, 그것이 무화과입니다. 조용히 성숙해지며 열매를 맺어가는 존재가 무화과이죠. 우리 주님의 교회 성도님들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은 무화과 나무에 비교해 볼 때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화려한 인생을 살면서 혹시 겉꽃만 피운 채 남아있는 것은 아닙니까? 혹시 열매 맺을 시기를, 계절을 잊어버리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시 여러분에게 아직도 남겨진 상처와 감추고 싶은 과거로 인해서 누군가 옆에 오는 것을 부끄러워하고 싫어하면서 하나님이 들려주신 소식을 듣고도 희망을 버려둔 채 살아가고 계신 것은 아닙니까? 그러나 만약 여러분이 거룩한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열매 맺는 무화과 나무로 살고자 결단하고 또 이웃에게 희망을 전해주며 생명을 살리고자 한다면 그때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용하시고 또 하나님의 지혜와 모략으로 가르치고 인도할 것임을 신뢰하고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 시간이 남겨져 있습니다. 주인이여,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겠으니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겠으니 금년에도 그대로 두십시오. 아직 끝나지 않은 시간, 주님은 이미 선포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열매를, 열매를 맺지 못했던 지난날의 삶에 새 희망을 심어주시고 열매를 맺으며 생명을 살려내는 사명자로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그리스도께서 항상 중보자로 지켜주셔서 언제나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머무는 삶이 되길 소망하오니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